이천이십 년을 지내는 동안 우리 교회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교회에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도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사랑하사 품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셨고 어려울 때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할 때마다 교회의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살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을
한 해 동안 우리 개인과 가정을 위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 해를 지내는 동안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을 살펴주시고 우리 개인을 살펴주셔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항상 함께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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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여 아버지 예배를 사랑하게 하심을
구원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신 것 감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가정을 축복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서로 기도하고 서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넉넉한 은혜로 함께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가정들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정을 지켜주셨고 또 개인의 모든 가정들, 하나님 개인의 건강을 지켜주신 것, 하나님 모든 것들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한 해 지켜주셨듯이 다음 한 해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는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뒤에 있습니다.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 장 팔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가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옆 사람하고 인사해 봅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걱정 많이 했죠? 눈도 오고 또 뭐 코로나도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다 안 오실 줄 알았더니 그래 다 오셨네요. 오실 분은. 어, 이천이십 년 하나님이 지켜주셨듯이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일 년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희 교회 표어는 축복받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크게 세 부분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구원받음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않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개인이 됐으면 좋겠다.
아멘.
이런 생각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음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니까 이거를 꼭 믿고 기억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보니까 이 구원이 우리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랑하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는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있어요. 나를 왜 구원해 주셨느냐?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다시 만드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에는 성도의 구원의 본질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두말할 것 없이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에 의하여 주어진 선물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으로 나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 은혜를 받았으니 나는 선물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말씀 팔 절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구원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아멘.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다. 구원이 사람에게서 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뿐만 아니라 이 구원이 인간적으로 난 것이 아닐 뿐만 아니라 인간이 도대체 이것을 생산해 낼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선물 좋아하시죠?
아멘.
선물 안 좋아해? 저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머리가 약간 까졌어요. 공짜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러분 선물 좋아하시죠? 네. 선물은요, 주는 사람도 기분 좋고 받는 사람도 기분 좋습니다. 그게 선물이에요. 주는 사람도 좋고 받는 사람도 좋고 그게 선물인데 다 좋아요. 근데 이 선물이 어떤 선물이냐 이거예요. 이 선물 단 하나도 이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귀해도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줄 수밖에 없는 게 선물이야. 아멘?
아멘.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은 다릅니다. 세상에 어디에도 세상에 누구도 만들 수 없고 가질 수도 없는 것, 그게 하나님이 주신 구원입니다.
아멘.
그런데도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요? 구원을 세상에서 얻을 수 있다고 죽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또 생각들 하고 살아갑니다. 여러 방법으로 구원을 얻을까 생각하고 여기 기웃거리고 저기 기웃거리고 빌어보기도 하고 뭔 행위를 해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도와줘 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허망하고 가장 미련한 행동이다. 이 세상에 어느 곳에 가도 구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구원의 길, 구원의 방법이 있었다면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만드셔서 이 땅에 보내셨을까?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왜 구원해 주셨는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통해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는 이천이십일 년 사랑하는 도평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꼭 다른 거 다 잊어먹어도 괜찮아요. 내가 구원을 받았는데 뭘로 구원받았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이거를 기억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선물은 나를 자랑해도 안 되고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해봅시다. 자기의 행위를 자랑하지 말고 겸손합시다.
자기의 행위를 자랑하지 말고
여러분, 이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은 하나님의 섭리를 하겠어요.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으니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야 돼.
아멘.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삽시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삽시다.
여러분 본문 구 절에 보니까 행에서 난 것이 아니라 구원이 행에서 나지 않았다. 분명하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단독적인 확실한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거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행해서 난 것이 아니니라. 이건 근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원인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간의 행위는 구원에나 구원 원인이 될 수 없고 행동도 될 수 없고 근거도 될 수 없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 은혜로만 돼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보혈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별것 아닌 거, 내가 뭔가 조금 있다고 해서 그걸 자랑하면 안 되잖아요. 나의 능력을 자랑하지 말고 겸손하게 주님을 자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자녀가 되기까지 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원의 믿음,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구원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신 것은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자신의 행위를 자랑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한 겸손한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보니까 우리가 기억할 게 뭐냐면 선한 일을 하는 교회가 되라는 겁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선한 일을 하는 교회.
선한 일을 하는 교회.
여러분, 선한 일을 하는 선한 교회, 선한 일을 하는 성도가 되셔야 됩니다.
아멘.
이 말씀 너무 뻔한 얘기잖아요. 이 뻔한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요. 뻔해, 뻔해. 뻔하죠? 이거 뻔한 거예요, 뻔한 거. 하나님께서 선한 목적이 뭐냐? 뭐예요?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영광을 돌리기 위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근데 우리를 만드셨다는 거예요. 죄로 죽었던 우리를 만드셨대, 다시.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만드셨대, 다시. 여기 만드셨다라고 하는 이 본문은 하나님의 작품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산품이다. 하나님의 제조품이다. 여러분, 제조품 그러니까 기분 별로 안 좋죠?
여러분, 걸작품 그러면 괜찮은 것 같죠. 하나님 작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의 생산물이다, 하나님의 제조품이다, 그럼 기분이 좀 그렇죠. 근데 원뜻은 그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왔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생산했고, 하나님이 우리를 작품 만들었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어. 제조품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만들었다라고 분명히 십 절에 이야기합니다. 자, 이 본문을 자세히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든 작품이 저와 여러분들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거듭난 작품이 된 것은 하나님 솜씨요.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 솜씨.
하나님 솜씨.
여러분, 누가 뭐라 해도 나는 하나님의 솜씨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솜씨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목적은 도대체 뭡니까? 여기 이 본문에 보니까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저를 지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재창조하신 목적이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는 선한 일은 도대체 뭡니까? 교회 와서 청소 열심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와서 설거지 열심히 하는 거예요? 밥 열심히 짓는 거예요? 전도 열심히 하는 거예요? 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본문의 말씀 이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이게 대조되는 말씀이에요. 선한 일과 죄와 허물로 죽은 게 대조가 돼요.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의 창조물이었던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그거예요, 그거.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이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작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재창조한 하나님의 작품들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선한 일을 하시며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면 선한 일 그러면 어려워. 이게 무슨 말이냐? 말씀대로 철저히 순종하며 살자. 그게 선한 일이다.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하게 순종하고 사는 삶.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하게 순종하고
그게 선한 일이요. 할렐루야.
아멘.
이걸 하려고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음을 인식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자기의 행위를 자랑하지 말고 겸손하여 주님을 자랑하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에 힘써 말씀에 절대 순종함으로 축복받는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음을 인식하며 사는 한 해가 되게 하십시오.
아멘.
자기의 행위를 자랑하지 말고 겸손하게 주님을 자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일에 힘써 말씀에 절대 순종함으로 축복받는 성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